안녕하세요. 오늘도 치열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혹시 거칠어져 있나요? 아니면 펜을 쥐느라 굳은 살이 박혀 있나요? 저는 평생을 거친 벽돌과 차가운 철근을 만지며 살아온 김철수라고 합니다. 올해로 예순셋이 되었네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손에 박힌 굳은 살보다 더 딱딱하고 아픈 제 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식을 내 손으로 감옥에 보내야 했던 한 못난 아버지의 참회록이기도 합니다. 이야기는 이 년 전 어느 무더운 여름날 저녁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녁 여섯 시, 건설 현장의 육중한 철문 밖으로 걸어 나오는데 허리가 끊어질 듯이 욱신거렸습니다. 하루 종일 시멘트 가루를 뒤집어 쓴 탓에 눈은 따갑고 안전화 속 발바닥은 마치 불 위를 걷는 것처럼 뜨거웠죠. 그날따라 작업량이 많아서 벽돌을 수천 장은 날랐을 겁니다. 장갑을 두 겹이나 꼈는데도 손바닥 껍질이 벗겨져서 벌겋게 피가 배어 나오더군요. 안전모를 벗자 땀에 젖은 희끗한 머리카락이 이마에 척하고 달라붙는데 그 초라한 몰골이 쇼윈도에 비칠 때면 가끔 서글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고요? 이 낡은 몸뚱이로 번 일당 십오만 원. 이 돈이면 서울에서 혼자 자취하는 우리 아들 민호의 이번 달 월세 오십만 원을 보낼 수 있었으니까요. 편의점에 들러 천오백 원짜리 소주 한 병을 샀습니다. 검은 비닐봉지에 담아 덜컹거리는 버스 맨 뒷좌석 구석에 몸을 구겨 넣었습니다. 흙먼지 묻은 작업복 때문에 옆자리가 비어 있어도 사람들이 앉지 않거든요. 익숙한 일이라 서럽지도 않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화려한 서울의 빌딩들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저는 습관처럼 지갑을 꺼냈습니다. 가죽이 다 해져서 너덜너덜한 지갑 가장 깊숙한 곳. 거기엔 꼬깃꼬깃하게 접힌 종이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아빠는 슈퍼맨. 민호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미술 시간에 그려준 그림입니다. 크레파스로 삐뚤삐뚤하게 그린 빨간 망토를 두른 근육질의 남자. 그게 저랍니다. 지금은 늙고 병든 노인이지만 어린 아들의 눈에 저는 세상을 구하는 슈퍼맨이었나 봅니다. 색이 다 바래버린 그 그림을 어루만지며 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래, 민호야. 아빠가 너 하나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울게. 내가 슈퍼맨은 못 돼도 내가 기댈 언덕은 되어주마. 집에 도착해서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손가락이 떨려서 두 번이나 틀렸습니다. 낡은 임대 아파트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현관에 낯선 구두 한 켤레가 놓여 있었거든요. 그냥 구두가 아니었습니다. 앞코가 반짝반짝 빛나는 딱 봐도 아주 비싸 보이는 검은색 고급 정장 구두였습니다. 제 흙 묻은 낡은 안전화 옆에 놓인 그 구두가 너무나 이질적으로 느껴져서 가슴이 쿵하고 뛰더군요. 거실로 들어서니 아들 민호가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오셨어요? 일 년 만인가요? 명절 때나 겨우 얼굴 비추던 녀석이 연락도 없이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아들의 모습이 좀 낯설었습니다. 머리에는 포마드를 발라 깔끔하게 넘겼고 몸에는 딱 떨어지는 고급 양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목에는 금장 시계가 번쩍거리고 있었죠. 땀 냄새나는 작업복 차림에 저와 너무 비교가 돼서 저도 모르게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위축이 되더군요. 민호는 어딘가 불안해 보였습니다. 다리를 계속 떨고 있었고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죠. 씻고 나와서 밥이라도 차려주려 하는데 아들이 절 붙잡고 마주 앉았습니다. 한참을 머뭇거리더니 입을 열더군요. 아버지, 저 회사 그만뒀어요. 그리고 사업 시작하려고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겨우 들어간 중소기업을 그만두다니요. 그런데 아들은 태블릿 피씨를 꺼내서 뭔가 복잡한 영어와 그래프가 그려진 화면을 보여주며 침을 튀기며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랑 같이 투자 자문 회사를 차리기로 했어요. 요즘 코인이랑 주식이 대박이잖아요. 이거 수익률이 엄청나요. 저 벌써 투자자들 꽤 모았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아들의 눈이 번들거리는 건 알 수 있었습니다. 불안했습니다. 평생 땀 흘려번 돈 말고는 믿지 않는 저였으니까요. 민호야, 세상에 공짜 돈은 없다. 그냥 성실하게 회사 다니면 안 되겠냐? 제가 타이르듯 말하자 민호가 답답하다는 듯 인상을 찌푸리더군요. 그러더니 본론을 꺼냈습니다. 아유, 아버지. 요즘 누가 월급 모아서 집 사요? 저 믿으세요. 근데 법인을 설립하려면 명의가 하나 더 필요한데 제 신용 등급으로는 한도가 안 나와서요. 아버지 통장이랑 도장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통장이랑 도장. 그 말을 듣는 순간 뉴스에서 봤던 수많은 사기 사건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명의 빌려줬다가 빚더미에 앉은 사람들 이야기 말이죠. 위험한 거 아니냐? 남의 이름으로 뭘 한다는 게. 제가 주저하자 민호가 갑자기 제 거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아들의 손은 식은땀으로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 못 믿으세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잖아요. 그냥 서류상으로만 필요한 거예요. 저 이번에 이거 진짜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해서 아버지 그 지긋지긋한 공사판 일 그만두게 해드릴게요. 벤츠 태워드리고 남들처럼 골프 치러 다니게 해드릴게요. 네, 제발요. 현장 일 그만두게 해드리겠다. 그 말에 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육십이 넘도록 공사판을 전전하며 아들에게 해준 것 없는 못난 애비. 친구들 앞에서 아비 직업이 부끄러워 고개를 숙였을 아들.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우리 민호도 저렇게 번듯한 양복 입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지 않을까? 아비로서 그 정도는 해줘야 하는 게 아닐까? 그 놈의 부성애가 뭔지 결국 저는 이성을 마비시키고 말았습니다. 저는 안방 장롱 깊숙한 곳 양말 뭉치 속에 숨겨두었던 통장과 막도장을 꺼냈습니다. 여기 있다. 이거. 아빠가 평생 벽돌 날라서 모은 돈이다.
팔백만 원 정도 들어있어. 내 장가 미천하려고 모은 건데. 민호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통장을 낚아채듯 가져갔습니다. 고마워요, 아버지. 진짜 고마워요. 제가 꼭 몇 배로 불려서 가져올게요. 아들은 밥도 먹지 않고 도망치듯 집을 나갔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저는 베란다로 나가 아들이 일 층으로 내려가 검은색 승용차에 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아들의 뒷모습을 보는데 왠지 모를 서늘한 불안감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그게 지옥문의 열쇠를 제 손으로 쥐어준 것이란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들은 가끔 잘 되고 있어요. 바빠서 못 가요 라는 짧은 문자만 보낼 뿐 얼굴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통장에 돈이 얼마나 불어났는지, 사업은 정말 잘 되는지 궁금했지만 혹시라도 아들이 부담스러워할까 봐 전화 한 통 제대로 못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공사 현장에서 먼지 섞인 밥을 먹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서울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입니다. 김철수 씨 맞으십니까? 경찰청이라는 말에 숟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심장이 발밑으로 뚝 떨어지는 것 같았죠. 네, 제가 김철수인데요. 무슨 일이시죠? 김철수 씨 명의의 통장이 대규모 보이스피싱 범죄와 투자 사기에 사용되었습니다. 피해 금액만 수십억 원입니다. 지금 당장 출석하셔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 수십억. 도무지 현실 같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작업복도 갈아입지 못한 채 택시를 타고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조사실에 들어가니 형사가 서류 뭉치를 제 앞에 던지듯 내려놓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할아버지 통장으로 들어왔다 나간 돈입니다. 통장 거래 내역이 에이사용지 수십 장에 빼곡했습니다. 입금 오천만 원, 출금 사천만 원, 입금 일억. 제 통장을 거쳐간 돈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피해자 명단에는 김땡땡 칠십 세 노후자금, 이땡땡 오십오 세 수술비 같은 메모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모릅니다. 저는 그냥 아들이 사업한다고 해서. 제가 억울함에 소리치자 형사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아드님이 주범입니다. 지금 김민호 씨 수배 중이에요. 아버님, 공범으로 같이 감옥 가기 싫으시면 아들 어디 있는지 대세요. 아들이 노인들 등쳐먹은 돈으로 호의호식할 때 아버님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셨습니까? 하늘이 무너진다는 게 이런 기분일까요? 경찰서를 비틀거리며 걸어 나왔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싶었지만 정신을 차려야 했습니다. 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꺼져 있더군요. 수십 통, 수백 통을 걸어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옥 같은 며칠을 보내고 난 어느 늦은 밤이었습니다. 누군가 현관문을 두드렸습니다. 조심스레 문을 여니 모자를 푹 눌러쓴 민호가 서 있었습니다. 일 년 전 그 번쩍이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며칠 못 씻은 듯 퀴퀴한 냄새가 났습니다.
눈은 캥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죠. 민호야. 제가 아들의 멱살을 잡고 거실로 끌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리냐? 보이스피싱이라니. 내가 사기를 쳤다는 게 사실이냐? 그러자 민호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제 다리를 붙잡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버지. 흑흑. 저도 당했어요. 저도 피해자예요. 뭐? 당해? 아는 선배 형이 투자 회사라고 해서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영업만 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사기였어요. 그 형이 돈 다 들고 튀었다고요. 저는 진짜 몰랐어요. 아버지. 믿어주세요. 아들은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억울해했습니다. 자기는 이용만 당했고 빚만 잔뜩 졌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안도했습니다. 아니, 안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 내 아들이 그럴 리가 없지. 내 등골 빼먹으며 키운 내 새끼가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는 악마일 리가 없지. 저는 우는 아들을 끌어안고 같이 울었습니다. 그래, 아빠가 해결해 줄게. 자수해서 선처를 구하자. 내가 몰랐다면 감옥엔 안 갈 거야. 하지만 진실은 잔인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아들의 결백을 증명할 자료를 찾기 위해 아들이 지내던 강남의 오피스텔을 찾아갔습니다. 아들이 알려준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간 그곳은 제가 사는 임대 아파트와는 딴 세상이었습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통유리창, 대리석 바닥. 그런데 집안꼴이 이상했습니다. 도망치듯 나갔는지 물건들이 널브러져 있었는데 그 물건들이 하나같이 예사롭지가 않았습니다. 현관 신발장에는 한 켤레에 백만 원이 넘는다는 명품 운동화가 수십 켤레 쌓여 있었고 드레스룸에는 한 벌에 수백만 원 하는 이태리 양복들이 백화점 진열대처럼 걸려 있었습니다. 서랍을 여니 고급 외제 차 차 키가 두 개나 나왔고 유흥주점에서 하룻밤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을 긁은 영수증 뭉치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게 사기를 당해서 빚진 놈의 살림살이입니까? 손이 떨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책상 구석에서 가죽으로 된 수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수첩을 펼쳤습니다. 거기엔 민호의 익숙한 글씨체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김철수 아빠 계좌 마이너스 작업 완료. 역시 노인네라 의심 안함. 호구 모집 리스트 마이너스 이 할망구 치맥이 있음. 이천만 원 더 뽑을 수 있음. 이번 건 끝나면 포르쉐 계약. 글자 하나하나가 비수가 되어 제 심장을 후벼 팠습니다. 아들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주도했습니다. 제가 공사판에서 먼지 먹어가며 번 돈이 부끄러워 남의 등쳐먹은 돈으로 명품을 휘두르고 외제 차를 굴리며 왕처럼 살았던 겁니다. 저를 아버지가 아니라 사기치기 좋은 첫 번째 타겟이자 대포통장 명의자로만 봤던 겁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배신감보다 더 큰 것은 자식을 괴물로 키웠다는 죄책감이었습니다. 저는 그 수첩과 증거들을 가방에 쓸어 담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민호는 라면을 끓여 먹고 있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변호사 좀 알아봐 주세요. 집 보증금 빼면 선임료 될 거예요. 저는 가방에서 수첩과 영수증들을 꺼내 아들 앞에 던졌습니다. 이게 뭐냐? 라면을 먹던 민호의 동작이 멈췄습니다. 수첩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이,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이게 사기당한 놈이 쓴 거냐? 아비를 호구로 알고 노인들 돈 뜯어서 포르쉐를 사? 제가 소리를 지르자 궁지에 몰린 민호의 눈빛이 순식간에 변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울며 매달리던 그 불쌍한 아들은 없었습니다. 도끼가 가득한 눈으로 저를 노려보더군요. 그래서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아들이 젓가락을 집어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뭔데요? 남들은 대학 갈 때 유학 가고 결혼할 때 아파트 받는데 아버지는 나한테 뭘 해줬냐고요. 평생 그 냄새나는 노가다판에서 흙먼지나 뒤집어 쓰고 내가 그게 얼마나 쪽팔렸는지 알아요? 가슴이 턱하고 막혔습니다. 쪽팔려? 내가 너 입히고 먹인 그 돈이, 그 땀이 쪽팔려? 네, 쪽팔려요. 친구들이 너네 아빠 뭐 하시냐고 물어볼 때마다 죽고 싶었다고요. 나는 그렇게 살기 싫었어요. 돈이 최고잖아요. 한탕에서 떵떵거리고 사는 게 뭐가 나빠요. 아들의 고함이 제 귓가에서 윙윙거렸습니다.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무거운 자재를 나를 때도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습니다. 아들의 경멸 어린 시선이 그 어떤 무거운 짐보다 더 저를 짓눌렀습니다. 아들은 그대로 집을 나가버렸고 저는 텅 빈 거실에 홀로 남았습니다. 지갑 속에 있던 슈퍼맨 우리 아빠 그림을 꺼냈습니다. 찢어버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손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구겨진 종이를 가슴에 품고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내 사랑이, 내 희생이 내 아들을 괴물로 만들었구나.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가르치는 대신 가난을 벗어나려고만 발버둥 쳤던 내 교육이 틀렸구나. 며칠 뒤 아들은 결국 체포되었습니다. 제가 경찰에 아들의 은신처를 제보했거든요. 구치소 접견실에서 만난 아들은 수의를 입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대뜸 그럽니다. 아버지, 합의 좀 해주세요. 피해자들 합의만 하면 집행유예 나올 수 있대요. 돈이 어디 있냐? 내가 다 탕진했잖아. 아버지 집 있잖아요. 그 임대 아파트 보증금 빼고 친척들한테 돈 좀 빌려서 합의해줘요. 나 여기서 썩기 싫단 말이야. 반성은커녕 끝까지 아비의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짜내려는 아들. 집을 팔면 저는 당장 길거리에 나앉아야 하는데 아들 눈에는 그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자식을 위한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재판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피고인의 가족이자 증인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판사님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증인, 피고인은 아버지가 시켜서 통장을 만들었다고 주장하는데 사실입니까? 민호가 저를 쳐다봤습니다. 간절한 눈빛으로 아버지, 제발이라고 입을 벙긋거리더군요. 제가 그렇다고 하면 자기는 형량이 줄어들 테니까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법정 안에 모든 눈이 저를 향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평생 공사판에서 막노동을 하며 이 아이를 키웠습니다. 제 손을 봐주십시오. 저는 굳은 살이 박이고 갈라진 제 두 손을 들어 보였습니다. 저는 이 손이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이 손으로 벽돌을 날라 아들 분유를 샀고 등록금을 냈으니까요. 하지만 가난하지만 정직하게 사는 법을 가르쳤어야 했는데 오냐오냐 하며 부족함 없이 키우려 했던 제 욕심이 괴물을 만들었습니다. 아들의 표정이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들은 저를 부끄러워했습니다. 제 땀 냄새를 수치스러워했습니다. 남의 돈을 훔쳐서 산 명품 양복이 아비의 땀 젖은 작업복보다 귀하다고 생각하는 놈입니다. 이 아이가 지은 죄, 그리고 자식을 잘못 키운 제 죄, 피눈물로 빕니다. 저는 아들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제 아들을 사회와 격리해 주십시오. 선처하지 마십시오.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감옥에서 땀 흘려 일하는 고통을 알게 해 주십시오. 그래야, 그래야 이 놈이 사람이 됩니다. 그게 이 못난 애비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법정 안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판사님도 검사님도 방청석의 사람들도 숙연해졌습니다. 그때 민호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나 나가면 가만 안 둘 거야. 당신 때문에 인생 망쳤어. 교도관들에게 끌려나가면서 발악하는 아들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차마 볼 수가 없어서 눈을 감고 눈물을 삼켰습니다. 아들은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피해자들과의 합의도 없었고 반성의 기미도 없었으며 무엇보다 가족조차 엄벌을 탄원했으니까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공사 현장에 나갑니다. 여전히 허리는 아프고 손은 거칩니다. 이제 더 이상 제 직업이, 제 인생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며칠 전 교도소에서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일 년 동안 면회도 거부하던 아들이 보낸 첫 편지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뜯었습니다. 아버지, 민호입니다. 이곳 공장에서 목공 일을 배우고 있어요. 처음엔 죽기보다 싫었는데 하루 종일 톱질을 하고 사포질을 하다 보니 손바닥에 물집이 잡히고 터지더군요. 어제는 밥을 먹는데 숟가락 쥘 힘도 없어서 손을 떨었습니다. 문득 아버지 손이 생각났어요. 아버지는 삼십 년을 넘게 이 짓을 하셨는데 저는 고작 일 년 하고 죽겠다고 징징거리네요. 제 손에 박인 굳은 살을 보면서 아버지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제야 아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편지 위로 눈물 한 방울이 툭 떨어져 글씨를 번지게 했습니다. 저는 지갑 속에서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인 슈퍼맨 우리 아빠 그림을 꺼내봅니다. 언젠가 민호가 출소하는 날 떳떳하게 두부 한 모 건네주며 고생했다, 밥 먹자라고 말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기 위해 저는 오늘도 안전모를 씁니다. 여러분, 자식을 사랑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좋은 옷 입히고 맛있는 거 먹이는 것만이 사랑은 아닐 겁니다. 때로는 자식이 벼랑 끝으로 갈 때 함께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리를 분질러서라도 멈춰 세우는 것. 그 피눈물 나는 결단이 진짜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엔 가족들의 손을 한번 잡아주세요. 그 거친 손 안에 담긴 사랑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